할렐루야. 자, 오늘도 수요일이 또 돌아왔습니다. 이제 또 본격적인 여름인데 이 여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과 또 찬양을 통해서 또 힘내면서 오늘도 은혜 주실 줄로 믿고 이제 찬송가 357장 부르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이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아멘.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6장 21절입니다. 사무엘상 26장 21절 한 절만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네가 오늘 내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하는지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수요 예배에 진정한 승리의 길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새 힘과 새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꾸 말씀은 들으라 그랬어요. 들음에서 믿음이 나오는 것이에요. 자꾸 들어야 돼요. 세상에 있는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자꾸 들어야 돼요. 거기에 힘이 있고 거기가 진리 있고 거기에 인생 승리의 방법이 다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면 인생 승리하는 것이에요. 말씀 잘 듣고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 잘 섬기고 믿음으로 살아가면 그 인생은 하나님이 보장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쉬운 방법을 두고 왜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못 사냐 이거예요. 왜 그렇게 못 살까요? 생각이 너무 많아요. 인생이 좀 단순하게 살아야 돼요. 그저 예배 드리고 말씀과 기도 그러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렇다고 우리가 뭐 밥을 안 먹습니까? 일을 안 합니까? 직장을 안 다닙니까? 학교를 안 다닙니까? 다 다니면서 예배 드리고 또 말씀 듣고 또 기도하고 전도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여기에 재미를 붙여야 돼요.
여러분, 교회 또 뭐 이렇게 다니면 재미없다, 뭐 그게 뭐 이렇게 재미가 있냐, 어떻게 그렇게만 살 수 있냐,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요, 여기에 푹 빠져 살아야 돼요. 야, 예배가 이렇게 재밌구나. 찬송 부르고 이 헌신하고 봉사하는 게 이렇게 재밌구나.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만나서 교제하는 것이 이렇게 즐겁구나. 여기에 푹 빠져 살아가야죠. 그러면은 다른 데 가지 않아요. 다른 곳에 우리가 관심 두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적인 것에 우리가 즐거워할 수 있고 여기에 재미 붙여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승리의 길. 우리가 승리해야 됩니다. 승리해야 됩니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승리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우리가 이 영적 싸움에서 과연 어떤 것이 승리하는 것인가? 과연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승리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말하는 승리와는 무엇이 다른가? 오늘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제 기도하시다가 군인들에 의해서 잡혀가죠. 이제 잡혀갔을 때에 그 옆에 있던 베드로가 앞에 있는 군인의 귀를 칼로 그냥 딱 내리쳐서 귀를 잘라버립니다. 아, 용맹스럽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베드로가 용감해요. 자, 그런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칼을 가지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칼을 가지는 자는, 칼을 쓰는 자는 다 칼로 망한다. 네 칼을 도로 칼집에 넣으라. 그러면서 그 군인의 귀를 다시 붙여줍니다. 말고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죠. 무엇을 뜻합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력으로, 폭력으로, 칼로 이 세상을 향해서 싸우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무력을 쓰는 자는 결국은 그렇게 망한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싸우기를 즐겨하고 어떻게든지 내가 무력으로라도 이기기를 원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정신과는 다른 것이에요. 예수님은 그렇게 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평화스럽게. 자, 그러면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싸웠어요? 싸우지 않았죠. 예수님은 잡혀갔습니다. 잡혀갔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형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죽어가셨어요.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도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아니, 그것이 싸우는 방법인가? 그것은 패배의 길 아닌가? 그렇게 해서 어떻게 이길 수가 있단 말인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평화의 방법으로 이긴다는 것은 때로는 죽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실제로 예수님은 그렇게 죽으셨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죽으셨지만 그 사랑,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은 영원하지 않습니까? 육신적으로는 패배한 것 같지만은 실제로는 예수님의 사랑이 진정한 승리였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들을 대할 때에 우리는 칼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선으로 싸우는 거예요. 선. 진정한 승리는 바로 선을 행하는 데 있어요. 그 선 안에 사랑도 있고 용서도 있고 화해도 있고 용납도 있고 다 있어요, 거기에. 여러분, 선을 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내 삶에 선이 튀어나오지 않죠. 평소에는 악한 것이 도사리고 있어요. 근데 이것을 자꾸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나를 바꿔가는 것이에요. 나의 성품이 조금씩 조금씩 무너지는 거죠. 조금씩 조금씩 무너져야 돼요. 교만도 무너지고 난폭한 것도 무너져야 되고 거친 면도 무너져야 되고 공격성도 다 무너져야 되고 다 무너져야 돼요. 여기 선만 남는 것이에요. 사랑이 남고 화평이 남고 인내가 남고 용서가 남고 이런 것들이 남는 것이에요. 이것 가지고 싸우는 것이에요. 이건 나약해 보일 수 있지만은 가장 강력한 무기, 진정한 승리의 길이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할 수 있겠어요? 쉽지 않죠. 쉽지 않아요. 자꾸 우리는 세상의 방법을 우리가 사용하고 싶어요. 저 사람이 나를 한 대 때리면 나도 한 대 때려주고 싶어. 아니, 이자까지 붙여서 한 두 대 정도 때려주고 싶어요. 소송을 걸어서라도 반드시 이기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 예수의 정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정한 승리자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런 방법을 써서 내가 이겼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사실은 패배자라는 것이에요. 내가 폭력을 쓰는 순간, 내가 화를 참지 못하는 그 순간 나는 패배자다. 예수의 정신이 없다 이거죠. 예수가 내 안에 계시면은, 그분의 정신이 내 안에 계시면은 나는 그분의 정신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에요. 예수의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죠. 그분이 십자가에서 보여주셨던 것처럼요.
사울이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것, 징글징글합니다. 어떻게 7, 8년 동안 계속해서 잡지도 못하고 추격하고 또 추격하고 또 놓치고 다윗은 또 피난하고, 다윗을 하나님은 연단시켜 주셨고 사울은 계속해서 다윗을 추격하게 됩니다. 못 잡아요. 결국은 잡지도 못합니다. 지난번 엔게디 황무지에서 어느 굴에 들어갔을 때에 다윗이 죽일 수도 있었지만 사울을 살려주었어요. 그렇죠? 자, 똑같은 일이 또 한번 반복이 되었죠. 십황무지에서 사울과 모든 군사들이 잠들어 있을 때에 창과 물병을 몰래 다윗과 그의 일행들이 가져갑니다. 그때도 그의 부하들은 죽이자고, 창으로 찔러 죽이자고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절호의 기회라고 얘기했지만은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를 내가 함부로 갈 수 없다. 그러면서 사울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두 번씩이나 살려주었죠. 두 번씩이나. 그게 오늘 21절 말씀이에요. 다시 한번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네가 오늘 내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지금 사울이 깨어나서 보니까 창과 물병이 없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나중에 알고 보았더니 다윗과 그의 일행들이 왔다 갔어요. 깊이 잠들어 있었는데 왔다 갔는데 자신을 죽이지 않고 창과 물병만 증표로 가져간 것이에요. 21절의 말씀에 보니까 내가 대단히 잘못했다. 내가 잘못했다. 그리고 뉘우치고 지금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내가 어리석은 삶을 살았다. 내가 지금까지 너를 쫓았는데, 너를 추격하였는데, 너를 죽이려고 했는데 내가 정말 잘못했다. 다윗아 미안하다. 내 아들아 미안하다. 사울은 진정으로 뉘우치고 있습니다. 두 번씩이나 자신을 죽일 수도 있었던 그 다윗에게 지금 내가 너무 잘못했다. 정말 미안하다. 나를 용서해다오. 다시는 내가 너를 추격하지 않으마. 이렇게 지금 대단히 뉘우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용서를 구합니다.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면서. 여러분, 이게 진정한 승리 아닙니까?
다윗은 얼마든지 죽일 수 있었어요. 두 번씩이나. 7, 8년 동안 쫓아다니니 그 원수 같은 사울 지긋지긋하지 않습니까? 한 번에 끝낼 수가 있어요. 한 번에. 사울만 죽이면은 이제 모든 것이 끝나고 이미 자신은 하나님으로부터 기름을 부음 받았기 때문에 왕이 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쉬워요. 많은 사람들은 그 굴 속에서 그리고 지금 이 황무지란 이곳에서 일어난 이 일을 두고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기가 막힌 기회라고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절호의 찬스, 즉 사울을 죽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다윗은 달랐어요. 하나님의 생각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다윗은 깨달은 것이에요. 하나님이 처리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분명히 처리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뜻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았던 것이에요. 사울이 눈물을 흘리며 용서를 구하는 모습, 거기에서 진정한 승리자의 모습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이게 승리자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도 이와 같은 것이죠. 얼마든지 내가 이길 수 있지만은 내가 함부로 하지 아니하고 공격하지 아니하고 무력으로 행하지 아니하고 선으로 사랑으로 대할 때에 그게 바로 진정한 승리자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왜 이웃과 다투며 살아갑니까? 내가 양보하지 못하고 선을 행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 내 욕심 때문이죠. 우린 조금 더 지려고 하지 않아요. 조금 더 손해보려고 하지 않아요. 손해보면 내가 패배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못 사는 것이에요. 양보해야죠. 조금 손해도 봐야죠. 이해해야죠. 더 나가서 사랑해야죠. 선으로 살아야죠. 지금 당장은 저들이 나를 향해서 비웃을 수 있고, 저들이 나를 보고 바보라고 생각할 수 있고, 어쩌면 패배자라고 그렇게 떠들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진정한 승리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패배자, 그리고 무능력자 그렇게 생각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진정한 승리자로 부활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온 세상의 모든 것을 다 포용하고도 남는 그런 큰 사랑의 모습 아닙니까? 오늘 바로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사랑으로 모든 것을 감쌀 수 있는 그러한 삶. 왜 나라와 나라끼리 전쟁을 해야죠? 무엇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난민이 되고 고통스럽게 살아가는데 왜 전쟁을 해야 됩니까? 지금도 세계 곳곳에 전쟁을 하는 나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욕심이죠. 욕심.
그 욕심을 버리지 않는 한 우리는 계속해서 다툼이 있고 전쟁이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 세상을 우리는 선하게 살아가야 돼요. 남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남에게 베풀어 주는 그러한 삶. 사람들은 초조해해요. 내가 그렇게 살아가면 내가 인생에서 승리하지 못할 것이라고, 내가 잘 살지 못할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에요. 진정한 승리는 선으로 악을 이기는 싸움이라는 것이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여러분, 오늘부터 진정한 승리의 길을 한번 맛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진정한 기쁨이 있어요. 내가 선을 행함으로, 내가 사랑을 함으로써 내가 승리했다. 내가 분명히 주먹으로 해결할 수 있었지만은 내가 참고 주님의 길을 걷고 내가 승리의 삶을 살았다. 여러분, 얼마나 자랑스러워요. 내가 성경 말씀을 지키며 하나씩 하나씩 살아갈 때에 너무나 여러분 거기에 기쁨이 있는 것을 깨닫지 않습니까? 내가 오늘 말씀대로 살면서 그 말씀 지키고 살았다고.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내가 승리했노라고. 여러분, 이 말씀 속에 살아간다고 하는 것 어렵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지만 그것을 이기고 나면요, 얼마나 우리가 기쁜지 모릅니다. 말씀으로 승리했을 때의 그 기쁨은 세상이 줄 수 없는 놀라운 그런 기쁨을 우리가 얻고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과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은 다릅니다. 똑같지 않습니다. 저들의 생각, 우리의 생각 다릅니다. 저들의 삶의 방식, 우리의 삶의 방식 다릅니다. 우리는 무엇으로요? 선으로. 선으로 승리하는 것이에요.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에요. 오늘부터 이 말씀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8년 동안이나 지긋지긋하게 자신을 죽이려고 쫓아왔던 원수와 같은 사울을 두 번씩이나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죽이지 않았을 때에 오늘 말씀처럼 사울이 뉘우치고 용서를 구하는 그런 모습 속에 진정한 승리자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오늘 다윗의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진정한 승리입니다. 오늘부터 저와 여러분들은 오직 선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아야 돼요. 참고 또 참고 말씀 속에서 내가 자꾸 절제하고 자제해야 됩니다. 오직 선으로, 오직 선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것이 진정한 승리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찬송 한 장 더합니다. 358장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우리 박수치면서 힘차게 우리 찬양합니다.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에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누리에 날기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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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진정한 승리자의 삶이 어떤 것인지를 깨달았습니다. 악을 선으로 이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방법이 아닌 주님의 방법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진정한 승리자의 삶인 것도 깨닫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수요 예배를 모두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